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삼일 케이비엘 V리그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양정관장 대 고양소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정관장은 직전 경기에서 소노에 승리했다. 그리고 리그 경기 없이 동아시아 슈퍼리그 일정을 소화했다. 부상 중이던 아반도가 돌아오며 경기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지만 외인 이슈가 있기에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한 팀으로 보긴 어렵다. 이종현이 부활에 성공했고 아반도와 함께 뛰는 박지훈의 트랜지션이 있긴 하지만 승리를 더 추가하기 위해서는 윌슨과 카터 등 외인의 득점이 필요하다. 소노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최하위 팀인 삼성에 패했다. 풀타임을 소화하며 예순다섯 점을 합작한 이정현과 오누아쿠가 맹활약했지만 다른 선수들의 득점 합이 스물한 점에 불과했다. 가뜩이나 가동 인원이 적은 팀인데 건실한 포워드인 최현민도 시즌아웃을 당하며 앞으로의 일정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동아시아 슈퍼리그 관계로 필리핀을 다녀왔지만 아반도가 어느 정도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수 있기에 로테이션이 원활하다. 오누아쿠의 높이를 감당하기 어렵고 이정현을 상대하기 부담이긴 하지만 박지훈과 최성원, 아반도가 트랜지션을 주도할 수 있고 카터가 득점포를 가동할 정관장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다. 이번 경기 안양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서울 에스케이 대 한국가스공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케이는 리그 경기가 없던 사이 동아시아 슈퍼리그를 소화했다. 정관장을 잡고 올라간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하진 못했지만 확실한 경쟁력을 보여줬다. 안영준이 돌아와 원희와 안영준, 오세근과 오재현으로 이어지는 안정적인 베스트파이브를 가동 중이기에 이제 이 위를 노리고 있다. 김선형도 이 경기를 통해 복귀가 확정되며 이제 풀전력으로 리그를 마칠 수 있다. 가스공사는 엘지 원정에서 패하고 에스케이 원정에 나선다. 그래도 니콜슨이 부상으로 빠진 이후 나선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잘 버텼고 이 경기에는 에이스인 니콜슨이 돌아올 수 있다. 주말에 휴식한 점도 팀에는 호재인데 지쳐있던 벨랑겔과 맥스웰 등이 쉴 수 있었다. 단 김낙현이 부상 여파로 출전이 불투명한 점은 변수가 될 수 있다. 니콜슨이 복귀하는 가스공사지만 김낙현이 여전히 풀핏의 몸 상태로 나설 수 없다. 김선형이 첫 경기부터 긴 시간을 뛰진 않겠지만 이십 분 정도의 출전으로도 오재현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고 원희와 안영준이 내외곽에서 상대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원큐 대 케이비스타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하나원큐는 적지에서 열린 이 차전 삼 쿼터의 공수에서 맹활약한 김정은을 앞세워 한 점 차까지 추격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양인영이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김정은과 신지현이 나란히 열다섯 점 이상을 기록했지만 상대를 넘긴 어려웠다. 전력 열세가 있는 상황에서 박소희와 엄서희 등 에너지를 넣어줄 젊은 자원들이 빠진 여파도 컸다. 케이비는 홈에서 열린 두 경기를 싹쓸이하고 챔프전에 한 발 더 다가갔다. 일 차전에 이어 다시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한 박지수가 상대 골밑을 초토화했고 허예은과 염윤아 등이 강한 수비로 상대 앞선을 막아냈다. 박지수로부터 파생되는 외곽 기회가 많기에 선수들이 오픈으로 외곽을 넣는 점도 인상적이었다. 케이비의 승리를 본다. 하나원큐는 이번 시즌 플레이오프에 나서며 좋은 성적을 냈지만 사 강에서 케이비를 만난 건 불운이다. 거기에 잘하는 주전 선수들과 달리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도 크다. 박지수를 앞세울 케이비가 무난히 승리하고 챔프전으로 갈 것이다. 이번 경기 케이비스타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한국전력 대 삼성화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전은 지난주 홈경기에서 오케이에 패하며 봄배구 행이 어려워졌다. 오 라운드까지 삼 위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육 라운드 들어 사 연패에 빠진 것이 컸다. 신영석과 서재덕의 지원 속에 타이스가 이십 득점 이상을 해줬지만 임성진이 중요한 고비마다 범실을 저질렀고 세터의 안정감이 아쉬웠다. 그래도 홈 마지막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보답하려 할 것이다. 삼성은 지난 주말 홈 경기에서 현캐에 패하며 봄배구 경쟁에서 불리한 위치에 처했다. 아직 기회가 남아있긴 하지만 남은 경기에서 모두 승점 세 점을 따내며 경쟁자들의 부진을 바래야 한다. 단, 오케이가 두 경기에서 승점 세 점만 따내도 준플레이오프로 갈 수 없는 상황이다. 한전 상대로 요스바니와 에디를 앞세워 승리하고 타팀이 부진이 필요하다. 임성진이 네 번 자리에서 해결해주지 못한 점은 아쉽지만 그건 상대 역시 마찬가지다. 외인 에이스 대결에서는 요스바니 쪽으로 무게감이 쏠리지만 타이스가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고 신영석과 조근호 등이 중앙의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대전정관장 대 페퍼저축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정관장은 지에스를 잡고 플레이오프 직행에 성공했다. 지에스와의 승점 차이를 크게 벌렸고 남은 경우의 수가 지에스에 유리하게 진행돼도 네 점 차 이상으로 앞설 수 있기에 이 위 팀을 바로 만날 수 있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엄청난 상승세로 승점을 쓸어담았는데 우승도 노릴 분위기다. 지아와 메가는 지에스 상대로 오십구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했고 염혜선 세터의 안정감은 현재 리그 최고다. 단, 이소영이 부상을 당했기에 남은 시즌은 박혜민이 공백을 메워야 한다. 페퍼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선두 도약을 노리던 흥국생명을 제압했다. 첫 세트를 내주며 그 경기 역시 패할 것이 유력해 보였는데 리버스 스윕에 성공하며 오랜만에 승점 세 점을 추가했다. 접전 상황에서 클러치 득점을 해준 야스민이 오십사 퍼센트의 성공률로 서른여덟 점을 폭발했고 필립스가 중앙에서 활약했다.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이소영의 부상과 더불어 추격자들을 제치며 준플레이오프를 무산시켰기에 다소 긴장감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홈에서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다. 감독의 눈에 들기 위해 박혜진이 공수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지아와 메가쌍포가 상대 코트를 공략할 정관장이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대전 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